ZW3D 2025 링크 매니저 재생 개선 소개. ZW3D 2025는 참조 문제를 해결하고 순환 참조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되는 트리 형태 다이어그램을 통해 사용자의 편의를 개선했습니다. 최적화된 재생성 기능은 한 번의 클릭으로 자동으로 재생성을 수행하여 조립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첫 번째로 링크 매니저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ZW3D 2025에서 개선된 링크 매니저는 사용자가 조립을 하는 방식을 변화시켰습니다. 먼저 링크 관계를 확인할 조립을 열고 링크 관리자에 접근합니다. 그런 다음 한 번의 클릭으로 트리 구조 메시 그래프 모드를 활성화합니다. 이 기능은 조립 내 링크 관계를 명확하고 직관적으로 시각화해줍니다. ZW3D 2025는 4가지 query 모드를 제공하여 사용자가 지정된 객체에 대한 링크 관계의 순환 참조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합니다. 다음은 원터치 재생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ZW3D 2025는 조립 재생성 기능을 통합했습니다. 2025 버전에서는 toolbar의 재생성 버튼을 한번 클릭하면 모든 구식 모델이 종합적으로 업데이트됩니다. 마지막으로 자동 재생성입니다. 먼저 부품에서 자동 재생성 옵션을 활성화합니다. 디자인 변경이 발생하면 시스템은 구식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모델을 업데이트합니다. ZW3D 2025에 개선된 조립 링크 기능은 복잡한 조립 관리를 간소화하고 모델을 최신 상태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ZW3D 2025에 개선된 조립 링크 기능을 경험해보세요.